한희경 김 작가의 웨더살롱, 우리나라 겨울 날씨의 특징과 올겨울 날씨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2부에서는요, 이 겨울에 우리의 피부는 소중하잖아요.
네. 그쵸.
네, 겨울 피부관리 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는 피부관리도 글로 배운 김 작가님 나와 계십니다.
네.
<laughs>
뭐야. <laughs> 그래, 나 글로 배웠다.
언니, 아니 지난번 가을 메이크업 할 때 너무 티났어.
어쩔래.
이제 화장도 너무 글로 배운 티가 났고 누가 작가 아니랄까 봐 오늘 어떨지 모르.
어. 아니, 내가 그래가지고 우리 그 가을 화장법 그 팟빵에 올라온 거 내가 지워버리고 싶었잖아요.
<laughs> 네. 아, 왜 그래?
사람들이 두고두고 들으면서 쟤는 글로 배웠나 봐 이럴까 봐.
아, 그럼 오늘 뭐 좀 이렇게 오해를 풀어주시죠.
아, 아, 근데 사실 제가 미적 감각이 좀 떨어져요.
음.
왜냐면 그런 감각은 선천적 센스 영역이기 때문에 타고난 게 없으면 좀 힘들거든요.
음. 그래, 뭐 나는 좀 그런 부분이 좀 타고났지.
어, 그러니까 자기는 좀 타고났잖아. 사실 나는 타고나게 없는 정도가 아니라 타고날 때부터 그냥 마이너스인 거야.
아, 웬일이야? 너무 웃겨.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디자인이나 코디 이런 데 손을 딱 대잖아.
어, 어.
그럼 바로 마이너스를 쳐. 얘 마이너스의 손이야.
진짜? 그래서 언니가 작가로 갔구나. 적성은 잘 살렸네.
그럼. 그러니까 내가 그래가지고 이거 눈썹, 내 눈썹이 또 이 그 송승헌 눈썹이잖아요.
어, 진하죠.
이거 내가 손질하면 구멍 나가지고 머리 할 때만 가서 하잖아요. 아, 진짜.
어쨌든 오늘 그러면 언니 글로 배운 피부관리법 알려주세요.
네. 음? 네. 내가 내년에 46이잖아요.
음. 아니, 그러니까 누가 언니 나이를 그렇게 보겠어.
그치, 그렇게는 안 보여.
어. 안 보여.
어. 근데 그렇게 안 보이는, 그러니까 사실 뭐, 이렇게 그 피부가 좀 동안으로 보이는 비결 중에 내가 뭐가 있을까 그런 얘기를 많이 듣긴 하거든요.
비결이 있을 것 같아. 음. 네.
45으로 안 보인다고.
그러니까.
근데 내가 생각한 것 중에 딱 하나, 하나 잘 지켜요. 하나.
하나 뭘까?
내가 대학교 1학년 때부터 화장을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정말 하루도 화장을 지우지 않고 자본 적이 없어.
그렇게 술을 마시는데도
어. 내가 술을 좋아해가지고 그냥
나이가 돼도 일어나서 화장을 지우는구나.
그럼 everyday 주님을 영접해서 그냥 뿅 가도 나는 일단 집에 가면 반드시 화장은 지우고 잤어요.
오. 어.
그 대학교 다닐 때도.
어.
그때 얼마나 술을 먹었어, 우리가.
그래. 우리가는 아니야, 언니.
아, 그래?
네가 마셨죠.
미안해. <laughs> 내가 마셨다.
<laughs> 네네.
그리고 나는 그때 콘택트 렌즈 끼던 시절이었거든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 보면 너무 신기한 게 렌즈는 그대로 끼고 있는데 세수는 하고 잤더라?
맞아. 어, 진짜?
대박이지?
어, 대박이다.
어.
그게 비결이네.
그게 비결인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옛날 옛적에 롱롱어거우 그 시절에 고현정이 광고에서 이런 말 했었잖아요.
음. 음. 어. 음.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그걸 지켰다는 게 대단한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도 그거는 되게 잘 지켜요.
음. 음.
꼭 화장을 지우고 잔다.
네. 그럼 그거 말고 이제 본격적인 팁을 알려주세요.
네, 네. 자, 그럼 제가 이제 글로 배우고 해본 거. 그때 그 가을 메이크업은 글로 배웠으나 해보지 않은 거고, 이거는 글로 배웠는데 제가 해본 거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음,
가장 기본적인 거는 우리가 가을에, 왜 그 속담에서도 얘기했지만 가을볕이 대단하잖아요.
음,
가을과 초겨울은 가을볕하고 찬바람을 동시에 맞는 거예요.
음,
그래서 피부가 엄청 예민하고 건조해진 상태.
음.
그래서 가을, 겨울이 봄보다 더 예민해요. 그러니까 세안 후에 기초 제품 꼼꼼히 바르는 거는 기본이고, 그 피부 좋은 사람들, 나는 이걸 잘 못하는데 꼭 하는 게 있어. 물 2리터를 정말 마셔.
맞아.
그 인터넷에 녹색 검색창에다가 물 마시고 난 후 피부 사진이라고 한번 쳐봐요.
음. 그래요?
우리 이거 찾아가지고 거기 올려볼까?
오, 그러자. 아직.
물 마시고 난 후 피부 사진이라고 찾아보면 물을 마시면서 그러니까 물을 매일 2리터씩 마시는 건데 4주간의 얼굴 변화 사진이 올라와 있어요.
음. 어, 아,
우리나라 사람은 아니야. 근데 정말 진짜 주름이 펴지더라고.
진짜?
그 사진 속의 주인공이 약간 팔자 주름이 있었는데 그게 펴져.
음, 어, 여기.
그러니까 나이가 젊어 보이더라고요, 확.
어, 물을 이제 달고 마셔야겠네.
음. 그러니까 물만 잘 마셔도 일단 피부는 먹고 들어가는 게 한 50% 되고요.
오케이. 네.
또 겨울이 되면 얼굴이 파티를 하잖아요.
파티를 한다고요?
음.
아모르 파티.
어, <laughs> 아모르 파티.
띠리띠띠띠띠. <laughs> 뭐야?
뭐, 무슨 파티 하냐면, 각질 파리 하잖아.
무슨 파티 하는 거야? 아, 각질.
각질 파리.
그래, 맞아요.
그래. 아까, 어, 아까 이제 그 일부에서 우리가 잠깐 언급했지만, 각질이 있으면 더 건조해져요.
화장도 안 먹어요, 지금. 음, 맞아요, 맞아요.
피부가 엄청 푸석푸석해 보이고.
음.
근데 원래 이 각질이라는 게, 건강한 여성은 28일 주기로 각질이 떨어져 나간대.
아, 우리 그날과 거의 비슷하네요. 그날 주기와.
그날과 주기와 비슷하다.
어,
28일에 한 번씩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애기들은 각질 없잖아요.
어, 없지.
애기들은 각질 없죠. 그게 애기들이 건강하기 때문에 28일에 한 번씩 각질이 자기 스스로 떨어져 나가요.
어머.
그래서 애들 피부는 그렇게 뽀송뽀송하고 부드러운 거야. 근데 이게 산전, 수전, 공중전에 주전까지 하다 보면 28일이 3일에서 아 30일에서 40일에서 그거랑 똑같대.
음, 그렇지. 아, 주저. 아, 길어지는구나.
나이대랑. 내가 40대잖아. 그럼 나는 각질 주기가 그냥 45일인 거야.
어. 진짜?
한희경은 30대잖아.
내가 무슨 30대야.
아유, 좀 써주려고 그랬더니.
20대지.
아, 미안해. 그럼 자기 그건 각질 관리 안 해도 되겠다.
아, 그런 식이구나.
그래서 길어진대요. 그래서 이 각질을 그대로 두면 주름을 만드는 가장 큰 원인이 된다고 해요.
음,
그래서 각질 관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 사실 각질 관리를 그 피부과 가서 많이 하시잖아요.
음, 음. 아, 비싸잖아요.
근데 그냥 네, 집에서 하세요.
못하죠.
저는 그냥 저기 일주일에 두 번 집에서 요즘 뭐 너무 홈 에스테틱 이래가지고 엄청 좋은 게 많잖아요.
음. 잘 나와 있어요. 어,
그래서 집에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환절기에는 저는 일주일에 두 번을 한 달 반 정도 해요. 바짝. 그 다음에는 주말에만 하는 거야.
음.
일주일에 한 번씩.
아, 네.
예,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각질 관리만 해줘도 피부통이 좀 이렇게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화장도 잘 먹고, 그리고 내가 너무 건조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야말로 각질 관리를 하셔야 돼요.
음,
그리고 얼굴에 기미 있는 분들 저처럼 기미와 깨파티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네.
참깬지 들깬지 모르는.
네.
그 각질이 많으면 그 기미가 더 도드라져 보여요.
진짜?
어.
오.
그래서 각질 제거는 진짜 잘해야 돼.
그럼 각질 제거를 하고 나면 보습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일단 벗겨내잖아.
그럼요. 벗겨내잖아. 그래서 저는 각질 그 관리를 한 다음에 바로 수분팩을 해요.
어, 수분팩을 해야죠.
그렇게 이게 또 부지런해야 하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나 이제 관리할 거야. 마음 먹고 해야 되는 거야. 음.
그리고 또 각질 관리하고 난 다음 날 자외선 차단제 완전 잘 발라야 돼요. 지금 피부가 벗겨졌잖아?
그렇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면 목욕탕 가가지고 때를 확 벗긴 거라는 거지.
그치.
근데 거기에다 자외선이 딱 들어가면 얼마나 그냥 잘 들어오겠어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 꼼꼼히 바르는 것도 중요해요.
음, 음,
그리고 최근에 제가 신문 기사를 하나 읽었는데 좀 흥미로웠어.
음.
작년부터 올해까지 쭉 1일 1팩 유행했잖아요.
유행했죠. 요즘 SNS에 뭐, 나 오늘 했다, 안 했다, 뭐 이렇게 자꾸 인증샷 올리잖아요.
막 인증샷. 근데 그게 그렇게 좋은 것만은 아니래.
왜? 막 효과 봤다 그러던데?
아니, 실제로 나도 1일 1팩 한 달 동안 해봤는데 효과가 있었어요.
어, 예,
근데 이게 붙이는 마스크팩 있잖아요.
네.
붙이는 마스크팩은 아무래도 방부제를 안 넣을 수가 없대. 그러니까 그걸 매일 하면 수분이나 영양 충전도 매일 되겠지만 방부제 충전도 같이 되는 거야.
방부제. 웬열, 웬열.
그러니까 이제 적당히 하라는 칼럼이 있었어요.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고,
그러네. 정말 과유불급. 어, 어,
과유불급 적당히 그냥 해야 할 듯 하고요. 또 우리 파라벤 있는 화장품 이러면 사람들이 다 그걸 어떻게 써 이러는데 사실 그 방부제가 안 들어간 화장품은 없어요.
어, 음, 음,
근데 사람들이 파라벤은 유명한 거잖아요.
그래요? 음,
이렇게 유명한 애들은 기준치가 있어요. 근데 그 파라벤을 대신해서 나온 새로운 방부제들은 기준치가 아직 마련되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음. 차라리 파라벤이 나?
파라벤이 나을 수도 있다는 거야.
오, 그래요.
차라리. 그런 얘기도 제가 기사에서 읽은 적이 있어요.
들었어요.
그러니까 잘 판단하셔가지고 무조건 파라벤 나쁜 거라고 하지 마시고 기준치 있는 방부제가 들어간 거를 쓰셔야 된다는 거.
음, 음. 그렇군요.
네.
생각도 못했어요. 방부제는.
수분 섭취 잘 하시고, 그 다음에 각질 제거 잘 하시고, 수분팩 충분히 해주시고, 또 하나, 비타민 C가 많이 들어가 있는 비타민 C 고용량 에센스를 써주시면, 건조한 날씨에 피부 손상을 막아준대요.
음. 그렇죠.
그래서 화장품 회사마다 비타민 C 들어간 에센스 하나씩 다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거 잘 바르죠.
네네네.
비타민 C 들어가 있는 거.
음. 그리고 요즘 오일 같은 것도 잘 나와 있잖아요.
또 내 비결 중에 하나야. 그 호호바 오일이.
아, 뭐예요? 호호바 오일?
호호바 오일이 그러니까 자기 전에 조금 덜어가지고 얼굴에 발라주는데 이 호호바 오일이 사람 몸에서 이렇게 기름이 나오잖아요.
음, 음.
그게 인지질이라고 하거든요.
네네네. 응.
호호바 오일이 인지질과 성분이 제일 비슷한 오일이에요.
아, 진짜요?
그래서 저는 이제 화장하기 전에 많이 바르면 밀려.
오. 음. 음.
그러니까 진짜 쬐끔 바르고 밤에 자기 전에도 이렇게 다 영양크림까지 바른 다음에 자기 직전에 호호바 오일을 이렇게 쬐끔 발라주고 또 우리 둘째는 또 불치병이 있어요.
음. 네, 이렇게. 뭐예요?
촌년병이라고.
볼이 빨갛구나.
어! 나도 있었거든, 아기 때.
아, 어.
그러니까 그렇게 촌년병 왔을 때 애기들 그 베이비 로션에다가 호호바 오일을 딱 떨어뜨려.
그래, 청년병.
그럼 베이비 로션이 보통 하얀색이잖아요.
음, 그쵸.
거기에 호호바 오일을 딱 떨어뜨리면 계란 후라이 같다? 그럼 우리 애들이 계란 발라주라 그래.
아, 어.
그럼 그거를 발라주면은 촌년병이 바로 마감이 돼.
아니, 호호바 오일은 그냥 뭐, 어디서 구입을
호호바 오일은 그냥 유기농 좋은 거 사세요.
인터넷으로 구매했어요?
네, 네. 그거는 뭐 좋은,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오일 같은 데 가서, 어, 소량으로 쓰니까, 네.
호호바 오일. 소량으로 쓰니까 좀 오래 쓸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하고, 그다음에 찬바람 너무 많이 맞은 날은 그 마사지 크림 있잖아요.
네. 네.
마사지 크림에다가 호호바 오일을 나는 잔뜩 넣어. 그래가지고 얼굴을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라 그래.
오,
이거 롤링이라 그래?
롤링 해주고, 어, 음,
롤링 해주고 그냥 닦아내. 찬바람 완전 많이 맞은다. 그런 날 있잖아요.
어.
꼭 추운 날인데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대중교통 이용한 날. 그런 날은 이제 그렇게 해주면 촉촉하고 좋아요.
네.
그래서 오일도 잘 써보시면 되게 좋습니다.
네, 오늘 언니 동안 비결 들어봤는데 일단 물을 2리터 정도 충분히 마셔주고 주기적으로 각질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단 각질 제거를 하고 나면은 수분 공급을 충분히 해줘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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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일 1팩, 물론 효과도 보지만 방부제가 또 그만큼 충전될 수도 있으니까 1일 1팩보다는 2일 1팩이나 3일 1팩을 해주면 더 좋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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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적당히 해라. 음, 음,
넘치게 하지 마라. 호호바 오일이 인지질이랑 비슷해서 이거 쓰는 것도 좋겠다.
음. 네, 네.
아우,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김 작가의 픽업북 들어가야죠.
네, 우리가 화장품 쇼핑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뭐 지금 막 얘기 들어 막 살 거잖아. 호호바 오일 살 거지.
사고 싶지. 나 일단 사야지. 호호바 오일.
호호바 오일 사지. 그다음에 최근에 또 그 비타민 C 에센스 괜찮은 게 하나 나왔더라고. 내가 그래도 화장품에 투자를 좀 많이 해.
그래, 맞아.
어, 그렇지.
우리가 성형은 안 해도 화장품으로 이제 어떻게라도 해야지.
그런데 우리가 화장품 쇼핑하고 싶은데 이제 항상 총알이 부족하잖아요.
그래, 항상 돈 문제죠, 뭐.
그렇죠.
<laughs>
그래서 오늘은 돈과 인생의 비밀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돈과 인생의 비밀.
네.
완전 비장한데요?
제목부터 비장하죠. 제가 읽었던 돈과 관련된 책 중에 제일 인상 깊었던 책이에요. 사실 이 책 읽고 머리가 좀 시원해지는 느낌 받았어요. 가독성도 좋고 소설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
아, 소설 형식이에요?
네. 이거 실화예요, 실화. 그러니까 일본의 엄청난 부자 켄, 20살 청년 켄이 미국 여행이 끝나갈 무렵에 우연히 백만장자를 만나요.
아.
근데 이분이 유태인 대부호였던 거야. 게라 씨라는 이분을 만나서 이분이 내주는 과제를 풀면서 부의 비밀을 알아가는 과정을 써놓은 책입니다.
음? 부의 비밀이 밝혀져요, 언니?
네, 밝혀져요.
아, 우리도 알 수 있어요?
그럼 그래서 읽어봐야 돼.
이거 봐야 되네.
어, 그 위대한 스승 게라시가 내준 숙제에 따라서 이 책을 읽어보면 숙제하는 마음으로 읽어보면요.
음.
평범한 사람들에게 진짜 부자가 되는 게 어떤 건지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되는지를 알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 책은 사실 어디에다 투자를 해야 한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돈의 노예가 되지 않고 돈이 나를 위해서 일하게 만들고 또 행복한 자유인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혜, 인생 철학 이런 것들을 얘기해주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정말 마음에 와닿는 책이에요. 책의 중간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네.
인생은 생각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 두 가지로 이루어진다네. 지금까지 생각해온 것과 사고의 결과, 행동해온 결과를 집대성해 놓은 것이 바로 자네라네.
어머, 맞는 말이다.
우리가 돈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내 인생을 보면 안다는 거야. 그래서 부자들은 10원도 그러니까 허투루 안 쓰고 집에 우리 가끔 왜 그렇게 화장대 청소를 하면 10원짜리가 나올까?
음. 허투루 안 쓴다. 맞아.
내가 이래서 돈을 못 모으는 거야.
나도 그래. 새는 돈이 너무 많아.
어, 근데 절대 부자들은 그렇지 않대요.
아, 그렇구나.
그 돈과 인생의 비밀은 제가 굉장히 강추하는 책이고요.
네네.
이거 만약에 읽어보시고 돈과 인생에 관련돼서 더 궁금하시면 제가 리스트 올려드릴게요. 이게 후속작으로 쫙 읽을 수 있어요.
아, 오케이.
네, 꼭 읽어보세요.
이게 이제 연말로 다가가고 있잖아요. 한 해를 정리하는 마음에서 이제 이런 걸 한번 읽어주고 내년에 딱 세팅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럼요, 그럼요. 네,
오, 나도 진짜 읽어봐야겠다, 이거는.
꼭 읽어보세요.
네, 좋은 책 소개 감사합니다.
네.
한희경 김 작가의 웨더살롱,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벌써 끝나나요? 오늘 빨리 끝나네요?
왜 이렇게 빨리 끝나지?
그러니까 오늘 되게 빨리 끝난 것 같아.
<laughs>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제발!
수고하셨습니다.